제가 생각하는 스마트시티에 대한 내용들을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제가 스마트시티 국가전략 프로젝트 사업단장을 맡고 있다 보니까 사실 우리 천재원 대표님 얘기하신 에코데이터 시티뿐만 아니라 그 세종시의 5- 생활권의 그 시범도시에 대한 모델에 대한 기술적인 백업이라든지 혹은 기존 도시를 스마트시티화하기 위한 또 별도의 작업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잘 연결해서 진행을 시켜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이 현재 많은 상태고요. 사실 저희가 그 시범도시 두 개 도시가 주로 거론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UCT 같은 경우는 신도시 개념으로 해서 그린필드 위주로 갔던 거고요. 우리나라가 도시화가 한 90% 이상 되다 보니까 대부분이 살고 있는 기존 도시를 어떻게 스마트화해야 될 거냐라는 부분에 대한 관심이 많은 거고요. 실제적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그 변화도 중요하지만 실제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그 서비스라든지 이런 해법을 찾는 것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두 개 실증 도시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실증 도시 응모에 현재 24개 지자체가 응모를 했어요. 서울을 제외하고 서울도 뭐 광역시급 말고 뭐 부산, 대구, 대전, 광주 여러분들이 알만한 웬만한 그 큰 도시들은 다 현재 지원을 했고요. 그 first round가 끝났어요. First round가 끝나서 그 중에서 10개 도시가 현재 선정이 돼서 이번 주에 현장 평가가 진행이 되고 다음 주에 최종적으로 확정이 되면 아마 다다음 주에 대표적인 실증 도시 두 개가 확정이 될 겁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시범 도시의 신도시 모델하고 기존 도시의 그 스마트시티 모델이 같이 진행이 되는데 묘하게도 이 기존 도시의 끝나는 시점이 2022년 그리고 시범 도시가 런칭이 되는 게 2021년 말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그 어떻게 보면은 페이스가 비슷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아마 상당히 흥미로운 그런 챌린지가 스마트시티가 아마 우리나라에서 벌어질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실제적으로 아마 외국에서도 관심이 그 천 대표님 얘기하신 것처럼 많습니다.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저는 이제 백그라운드가 우리 천 대표님은 비즈니스 관점에서 접근을 하고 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 physical 그 built environment라고 얘기하는 이 물리적 공간 속에서의 도시, 그다음에 인프라, 이런 네트워크 시스템 이런 그 피지컬한 부분에서 출발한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IT 쪽으로 확장을 하고 그게 social 쪽까지 가서 다시 전체적으로 이노베이션이 일어나는 그런 그 관점을 가지고 저는 스마트시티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보시면 상당히 재밌는 비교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digital transformation, 아까 말씀하신 digital economy나 digital transformation 이런 부분들이 어떤 패러다임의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가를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두 가지의 핵심적인 내용이 현재 새로운 UCT를 경과하면서 우리가 가야 될 그 두 가지 방향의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가 시민 중심의 도시를 어떻게 끌고 갈 거냐. 그 다음에 현재 정체되어 있는 도시의 성장이나 일자리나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혁신시킬 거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구조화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뭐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사실 그 1990년대 그 리오 선언 이후에 글로벌하게 뭐 기후 변화 문제라든지 sustainable environment에 대한 얘기는 유럽 쪽에서 상당히 많이 오랫동안 거론이 돼서 미국도 뭐 트럼프가 그렇긴 <laughs> 하지만 유럽 쪽에서는 상당히 오랜 동안 이런 그 sustainable city에 대한 관심이 높았거든요. 워낙 도시가 오래되다 보니까. 그래서 아까 암스테르담도 유명한 도시이기도 하고 실질적으로 자전거로 유명한 데는 코펜하겐이죠. 코펜하겐 같은 경우는 자전거가 점유하는 교통 그 점유가 한 34% 정도 되는데 거기까지 가는데 거의 한 40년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하나의 어떤 그 도시민의 이동 패턴을 변화시킨다는 게 무지무지 시간도 오래, 오래 걸리고 공이 많이 들어가는 건데, 스마트시티의 가장 그 중요한 형태는 시민들의 삶의 패턴을 변화시켜 주는 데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걸 어떻게 해야 시민들의 삶의 방식의 변화를 줄 거냐라는 쪽으로 이제 관심이 모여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아무래도 정책 당국자가 세금을 투입하고 뭐 재정을 어떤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짜고 해야 되다 보니까 효율성을 추구하게 되고요. 효율성만 추구해 가지고는 전체적으로 이 파이가 작아지잖아요. 그러니까 파이를 키우는 전략이 이제 혁신과 성장의 개념을 집어넣어서 비즈니스 아이템을 거기다 결합시키는 걸로 해서 혁신과 효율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아젠다가 돼 있습니다. 지금 스마트시티가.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도시관리의 효율성을 높이는 부분도 있고 지속 가능한 성장에 대한 것도 같이 추구하면서 아울러서 삶의 질을 어떻게 향상시키느냐 이런 측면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스마트시티에 대한 정의가 ITU 같은 데서 실제적으로 list up을 한 거는 116개 정의가 있고요. 실제적으로 학자들이 제시하고 있는 스마트시티는 한 200가지가 넘습니다.
그래서 뭐 도시에 따라서 당연히 스마트한 모습은 달라질 건데 공통적인 부분은 뭐냐면 ICT를 활용하면서 가장 큰 그 세 가지 pillar가 뭐냐면 좀 전에 말씀드린 시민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도시관리를 어떻게 최적화시키고 또 그 과정에서 어떻게 하면은 지속 가능한 경제 발전이나 성장이나 이런 것까지 가야 될 거냐. 거기에 맞닿아 있는 게 4차 산업혁명하고 맞닿아 있고 그게 디지털 경제라고 생각하시면 아, 스마트시티가 상당히 많은 걸 포괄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적으로 우리나라가 진행했던 그 스마트시티의 프로젝트는 UCT만 있는 게 아닙니다. UCT뿐만 아니라 이 각각의 도메인별로 진행되는 도메인에 대한 silo에 대한 고도화하는 것들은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교통뿐만 아니라 에너지, 뭐 water grid, IoT 실증단지 무지무지 많은. 그래서 2000년대 이후에 진행된 과학기술 R&D의 실용화 쪽에 거의 70% 이상이 다 연관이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마트홈도 그렇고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포괄돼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지금 부산 같은 경우는 독자적으로 정부 지원보다도 독자적으로 스마트시티를 추진한 케이스가 되고요. 인천 송도는 시스코가 게일 컴퍼니가 들어와서 투자회사가 들어와서 개발 모델을 만들고 시스코가 들어와서 Smart and Connected City라는 개념이 들어갔던 게 사실은 송도의 모델인데 그걸 가지고 프로모션을 하고 싶어 했어요, 시스코가. 근데 telepresence니 여러 가지 모델을 하다가 결국은 현재로서는 실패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스코가 최근에는 뭐 스페인의 산탄데르의 그 요즘 얘기하는 게 Internet of Everything 얘기하잖아요. IoE 얘기하는 게 시스코의 형태고, 어쨌거나 전체적으로 우리나라에서 UCT나 이런 데서 나타나는 큰 모습은 플랫폼이라는 걸 등장을 시켰어요. 플랫폼에 많은 것들이 sensing에서 연결이 돼서 거기서 서비스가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죠. 그러니까 부산 같은 경우는 최근에 2015년부터 IoT 실증을 하면서 one M2M 모델이 들어가기 시작했고, 실제적으로 도시는 뭐 인구가 2050년 되면 90억 정도 될 거고요. 지금 현재 70억 정도 되는데 20억의 인구 증가가 되는데 도시 인구는 한 30억 늘어난다는 거니까 그게 대부분이 아시아하고 아프리카에 벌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수출한다고 얘기하는 게 뭐냐면 아시아 아프리카 인구 늘어나고 도시화 되는데 한국의 도시화 모델이 훨씬 더 유리하지 않느냐. 왜 그러냐면 최근 30, 40년 동안에 이렇게 도시화를 무지막지한 건 아니지만 <laughs> 다양하게 한 나라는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최근에 중국이 뭐 500개 도시를 가지고 뭐 지혜성시 하기도 하고 인도가 100개 도시 하고도 있지만 인도 같은 경우는 스마트 시티도 있지만 그 속에는 smart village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건 상당히 중요한 그 개념으로 앞으로 보셔야 될 건데, 공유 경제가 되든 자원순환 경제가 되든 도시는 그 도시 안에서의 metabolism이 있다는 거죠. 아까 그 유기체를 얘기하셨지만 이 metabolism이라고 하는 게 인풋이 있고 아웃풋이 있는데 그 인풋 아웃풋을 어떤 식으로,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어떤 효용을 높이느냐의 문제이거든요. 그럼 전기가 들어오는 거를 송전, 그 발전소에부터 송전을 통해서 손실되는 게 거의 20% 정도 손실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decentralize 시키면 신재생 에너지로 뭐 10%, 20%를 백업한다고 하는데 송전으로 발생하는 손실이 훨씬 더 큰 거죠. 그래서 분산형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보는 거고, DC하고 IC하고의 그 문제, 교류하고 직류하고 그것만 가지고도 15% 이상의 효율이 올라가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그 다음에 자동차를 혼자서 나홀로족이 움직이는 그 도로의 스페이스가 차지해야 될 그 면적이 걸어다니는 사람의 스페이스의 80배가 넘는 거고요. 버스를 가지고 대중교통 이용하면 스페이스 활용도가 걸어다니는 거에 한 12배 정도 더 공간을 차지하게 되는데, 그걸 autonomous vehicle로 하면 그게 transit하고 비슷한 효과를 갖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autonomous vehicle을 쓰게 되면 주차장도 줄어들게 되고 도시 공간이 훨씬 더 도로 용량이 많은 것들을 커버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는 흐름들이죠. 우리나라가 물론 세계적으로 스마트시티를 제일 먼저 시작한 게 맞는데 그걸 지속적으로 가져가지 못하는 부분이 상당히 이제 이게 아이러니면서 재밌는 게 뭐냐, 싱가포르 아까 얘기를 하셨는데 싱가포르가 성공한 국가로 들어갑니다, 스마트시티에. 근데 싱가포르는 철저하게 top-down의 전략적인 접근을 하고 시스템적인 접근하는 대표적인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top-down으로 했는데 왜 이게 싱가포르 같은 임팩트를 주지 못하는가가 저희가 고민해야 될 부분인데, 제가 볼 땐 그거는 통합성과 개방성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저희가 진행하는 것들은 각계약진을 많이 하죠. 각자 도생도 많이 하고. 그렇지만 그거를 통일된 통합된 마인드를 가져가서 뭔가를 이루어내고자 하는, 마치 대한민국이 독일을 이기듯이 뭔가 이런 그 지향점이 있어야 되는데 그 지향점이 어느 순간에 diversity를 너무 존중하면서 민주화를 거치면서 그게 되게 scattering 됐어요. 되게 파편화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할 거냐. 뭐 물론 단계적으로 스마트시티에 대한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결국은 스마트시티가 추구하는 궁극적인 이상은 digital democracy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거를 바로 정부가 움직여주기를 바라고 내가 원하는 거를 바로 얻을 수 있는, 그렇지만 자원은 제약돼 있으니까 그 안에 내 책임과 나름대로의 그 자유를 만끽하면서 갈 수 있는 게 그게 행복한 사회라고 할 건데, 스마트시티가 과연 얼마나 그걸 실현시켜 줄 수 있을 거냐. 물론 인공지능이나 데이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진행이 되겠죠. 아시는 것처럼 4차 산업혁명의 경쟁력이 우리나라가 떨어지고 있고, 인공지능에 대해서 얼마 전에 돌아가셨지만 스티븐 호킹 박사 같은 경우는 종말을 빨리 가져올 수도 있다고 얘기하고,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뭐 인공지능이 가더라도 인간이 할 거는 여전히 있다 이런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데이터를 앞에서 강조하셨지만 데이터에 대한 이 루프식의 어떤 데이터 순환 체계를 만드는 게 대단히 중요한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정부에서 뭔가를 뭐 어제 같은 경우 그 병역에 대해서 대체 복무를 하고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헌법 재판에 대해서 논란이 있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게 되잖아요. 그러면 당사자 입장에서는 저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내가 현재 구속 중인데 내가 징벌을 받을 거냐, 재판을 받아서 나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 거냐 관심 갖고 계속 지켜보면서 뭐 양심 선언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잖아요. 그러면서 세상이 그 얘기를 듣고 변화가 생기는 것처럼 똑같아요. 그러니까 각자가 시민들이 관심도가 올라가고 참여도가 올라가고 데이터에 대해서 완결성이나 이걸 찾으면 찾을수록 세상은 변해간다는 거죠. 근데 지금까지는 되게 방관자적인 입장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월드컵 얘기할 때 세 명의 유명한 스타들이 해설을 하잖아요. SBS, 뭐 KBS. 박지성 그 선수 같은 경우는 계속 얘기하잖아요. 이건 내 책임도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 할 게 있습니다. 앞으로 축구협회만 욕하지 마십시오. 이건 전체 인프라의 문제입니다. 똑같습니다. 세월호가 세월호만의 문제가 아니고 시스템의 문제일 수도 있고 사회의 문제일 수도 있고, 그거는 어디든 다 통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대한민국이 10년 동안 정체되어 있는가의 문제에 가장 근본적인 발상, 그게 패러다임의 변화에 가장 큰 게 이 벽을 뚫고서 어떻게 가느냐의 문제거든요. 그게 브레이크 룰이에요. 그냥 단순한 규제의 문제가 아니고 그동안에 습성화되어 있는 걸 어떻게 이걸 transformation 시키는가의 문제인데, 그 근거를 데이터에서 fact finding을 해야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 지하철이 어느 역에 전역에서 출발했는지 알아야 내가 뛰어가야지, 내가 편하게 기다려야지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똑같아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 있는 기술은 무지무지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걸 어떻게 활용할 거냐의 문제인데, 그게 이제 완전 자동화가 가면 일자리가 줄어드는 대신 한편으로 훨씬 더 크리에이티브한 일들이 벌어져야 되는 거죠.
문화가 더 융성해지고 예술이 발달하고 지적 창조 행위가 훨씬 더 일어나게 하면 that's okay인데 여기에 종속되면 상당히 불행한 세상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센서라든지 뭐 올빼미 버스를 이용해서 2013년도부터 서울 같은 경우는 빅데이터 분석을 해서 이 소위 말해서 10,000명 이상의 서울에 길을 헤매고 택시를 붙잡기 위해서 그 도로에 뛰어드는 이 선량한 시민들을 그 날마다 10,000명씩 이런 올빼미 버스로 집까지 편하게 모셔다 드리는 이런 서비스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좀 전에 디지털 트윈 얘기하셨지만 결국은 우리가 가보지 않지만 그거를 가상세계에서 직접 보고 컨트롤할 수 있는 세상이 된다라고 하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러니까 싱가포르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시티제니스나 이런 데서는 바르셀로나 모델을 만들어 놓고 아, 지금 현재 real time으로 에너지 소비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실제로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가 5G에 최초 실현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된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는데 중국은 중국대로 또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disruption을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피터 디아몬드라는 그 볼드라는 책에서 얘기하는 이 4차 산업혁명의 가장 큰 digital transformation은 exponential growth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선점해서 갈 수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 서너 개 국가밖에 없을 것이다. 앞으로 이 디지털 그 economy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나라는 과연 우리나라가 거기에 들어갈 수 있을 거냐. 그 과정을 보시면 digitalization을 먼저 해야 되고 잠복기를 거치다가 그게 실제적으로 보시면 disruption, 이 아마존 고나 이 파괴적인 것들이 쭉 나오다가 그게 demonetization이 되고 탈물질화가 되고 마지막에 democratization이 된다고 하는 건데 이게 실제적으로 효과가 나타나는 타겟이 2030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Singularity University나 뭐 레이 커즈와일이나 이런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하고 궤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 특이점을 향해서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궁극적으로 사회가 어느 쪽으로 갈 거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희는 깊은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면 사회적으로 공감대가 많이 형성이 돼야 될 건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시민 중심으로 가려고 하면 전략적으로 양방향의 커뮤니케이션이 대단히 중요하고 서비스도 그렇게 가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실제적으로 시민이 참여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8단계의 시민 참여에 대한 모형이 있습니다. 처음엔 비참여적으로 정보만 제공받다가 나중에는 이제 서서히 컨설팅을 하기 시작하고 이제 성질 급한 사람들은 직접 이제 뛰어들어 가지고 컨트롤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게 시민 참여의 그 발전 단계거든요.
컨트롤하고 싶어하는 단계까지는 아직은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이제 정보를 제공받고 뭔가 좀 이제 코치를 하기 시작하고 있죠. 우리나라 국민청원도 하고 하다못해 뭐 누구죠? 손흥민을 군대 보내면 안 되고 내가 대신 가겠다고 하고 이제 서서히 막 이제 참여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게 촛불 집회를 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대한민국은 최고 권력자를 꼭 끌어내린다고 얘기합니다. 독일 세계 1위를 끌어내리고 촛불 집회 얘기를 하면서 미국에서 그런 식으로 칼럼 기사가 나왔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정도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피플 파워거든요. 대한민국이. 그게 digitalized 돼서 그 피플 파워가 나왔다라는 거를 인식하셔야 돼요. 우리는 무지무지 앞서가는 디지털 국민이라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런 측면에서 암스테르담이나 아니면 이쪽 여기서 얘기하는 핀란드의 뭐 칼라사타마 모델이라든지 이런 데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 수 있는 건데, 이제는 스마트시티라는 걸 통해서 그렇게 할 수 있을 거고, 그런 측면에서 도시 스케일에서 갈 수도 있고 지구 단위에서 갈 수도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시나리오가 필요하고요. 그 시나리오 과정에서도 어떤 식으로 가는 게 좋은지 이 과정이 이제 계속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혁신 생태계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결국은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생태계를 만드는데 과연 이런 도시의 모델을 어떻게 만들 거냐라는 부분, 특히 정보통신 정책 쪽에 계시니까 일종의 과학기술 관점이나 정책적인 관점에서 좀 볼 필요가 있는데, 현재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스마트시티 전략은 이미 1월 달에 나와 있어요. 1월 29일 날 발표를 하고 나서 많이 인식이 돼 있는데, 실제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 도시의 모델을 한번 보시면 인프라가 있고 인프라에서 sensing을 해가지고 시스템으로 보내거든요. 시스템으로 보내면 이 각각의 서비스를 만드는데, 일반적으로 그걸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일종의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데이터 분석하고 패턴 인식하고 그다음에 서비스 모델 만들고 핀테크에도 이용하고, 그러면 스마트시티의 궁극적인 모습은 analog transformation까지 갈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digital transformation에서 솔루션을 줘요. 버스를 어떻게 뭐 버스가 언제 오고, 그러면 내가 행동하는 게 바뀌어지는 거죠. 스마트폰을 이용하기 시작하니까 알람을 뭐 별도의 알람 시계를 찾지 않고 그걸 가지고 내 생활 패턴이 달라지고 행동의 변화, 그러니까 human behavior에 영향을 줄 수 있게 하는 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못 간 게 UCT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어떻게 시나리오를 해서 각각의 파트가 연결이 돼서 통합적으로 운영이 될 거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그런 측면에서 국가적으로 전략적인 지향점이 사람 중심의 혁신 성장을 어떻게 할 거고, 뭐 여러 가지 가장 좋은 수준의 메뉴를 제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구현하는 측면에서 왼쪽 아래쪽에 있는 게 지금 시범도시의 모델이 나와 있는 거고요. 한쪽으로는 시민 전문가 민간 기업이 함께 조성되는 거고, 같이 조성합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실험 공간도 만들고 도시 플랫폼에 4차 산업혁명 기술이 집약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혜택은 시민에게 돌아가도록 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런던 같은 경우는 2008년도부터 오픈 데이터를 얘기하고 있고, 뭐 그 시카고 같은 경우도 10년이 넘었죠. 그 Array of Things 얘기하면서 그 범죄 같은 것도 그 정보를 오픈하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가 이 개방성이 공공 데이터를 개방을 많이 한다라고 하지만 이걸 활용할 수 있게 개방하지는 못하고 있는 게 저희들 아직은 핸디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뭐 프라운호퍼 같은 경우는 이제 나름대로 포트폴리오도 만들고 이런 시나리오 만드는 작업들이 전문가들이 많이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 섹터별로 상당히 이 participatory 그 파트들이 그 참여하는 파트들이 상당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그걸 위해서 service oriented된 모델도 만들 수도 있고 innovative한 모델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느 쪽을 추구할 거냐. 그래서 과학기술적으로 보면 저희가 얘기할 때 quadruple helix innovation이라고 얘기해요. 그 사중 나선형의 그 헬릭스가 뭐냐면 국가가 있고 기업이 있고 연구자가 있고 거기에 유저가 있는 거예요. 그 유저가 서로 헬릭스 커브를 이루면서 혁신의 어떤 그 드라이버가 되는 accelerator가 되는 그런 형태의 모델을 찾아가고 있고, 그게 스마트시티에 실제적으로 반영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유경제에 대해서는 앞에서도 뭐 많이 강조를 하셨으니까 공유경제 아이템은 뭐 머니라든지 good이라든지 뭐 푸드 아니면 스페이스도 많이 그 활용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잉여 자원을 공동으로 활용해서 그 도시 안의 신진대사, 아까 metabolism 얘기했지만 그거에 대한 효용을 높여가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는 스마트시티뿐만 아니라 현재 각 나라별로 펼쳐지고 있는 도시의 혁신의 드라이버는 대학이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대학이 실제적으로 교육과 연구 개발과 그다음에 인재 육성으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지역 발전까지 기여해야 되는 그런 모델로 지금 발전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최근에 그 포스텍의 김도영 교수님이 대학 총장 그 협의회에서 Univer plus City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런 생태계가 도시 안의 공간에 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커피숍이 왜 이렇게 많은지 아세요?
같이 논의할 공간이 없어요. 퍼블릭 스페이스가 너무 없어요. 그래서 커피값이 싸니까 거기서 그냥 주차비보다도 싸잖아요. 1시간이고 2시간이 앉아서 담소를 즐기고 하잖아요. 그 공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 공간이 너무 없습니다. 외국에 가서도 그렇고 비교해 보시면 이런 혁신 공간에 스타트업도 있고 대기업도 있고 연구기관도 있고 모여 있어야 돼요. 그래야 서로 접촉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아파트도 너무 비둘기집처럼 그냥 공동 공간이 너무 없잖아요. Sharing space가 정말 중요합니다. 혁신을 위해서는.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생각하는 스마트시티의 혁신이라든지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는데, 궁극적으로 오픈 이노베이션을 추구하는 건 맞는데, 이전에 오픈 이노베이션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삼성전자나 아니면 뭐 존슨앤존스 같은 경우에 존슨앤존스나 뭐 여러 가지 형태 보면 자기네들이 기본적인 축을 가져가고 아웃소싱을 하거나 아니면 insourcing 해가지고 좀 더 혁신을 뭐라 그럴까, 좀 더 그 포텐셜을 높여가는 그런 오픈 이노베이션을 제한적으로 했거든요. 예를 들어 내가 가지고 있는 IP를 저쪽에 잉여하면서 거기서 발생하는 효용을 나도 같이 쉐어할 수 있는 그런 정도로 in-house 레벨에서의 오픈 이노베이션이라고 하면, 오픈 이노베이션 2.0은 뭐냐면 완전히 랜덤하게 오픈해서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스마트시티에서 비즈니스가 가장 크게 발생하는 부분은 현재까지 분석한 바에 의하면 데이터를 오픈해 가지고 만들어지는 것들이 가장 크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지하철 앱도 그렇고 앞으로 뭐 미세먼지에 대해서 오픈 데이터가 많이 나오게 되면 그 미세먼지 가지고 건강하고 어떻게 연결시키느냐 여러 가지 것들이 앞으로 생길 건데, 그런 오픈 이노베이션을 어떻게 할 거냐가 이제 중요한 거고, 그 오픈 이노베이션에는 시티즌이 참여할 뿐만 아니라 co-creation까지 끌어가야 되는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여러 가지 저희가 시도를 앞으로 하게 될 건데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실제적으로 런던의 테크시티나 구글 사이드워크 랩이나 뭐 페가수스 글로벌 시티는 완전히 이건 백지 상태에서 5만 명의 도시를 만드는 건데, 사실은 그 UAE에서 마스다르를 했다가 지금 되게 지지부진하거든요. 결국 이제 그 혁신의 innovator가 소싱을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여건도 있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상당히 다양한 모델들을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에코데이터 시티는 제가 볼 때는 우리 천 대표님께서 이런 테크 시티 개념에 그리고 그 동남권 벨트의 그 인더스트리 부분에 어떤 부분의 그 성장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혁신의 아까 메카로 만드시겠다고 하니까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clustering이 돼 있는 우리나라의 여기저기 지역에서도 대학교하고 이런 스마트시티 모델하고 결합해가지고 혁신의 생태계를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간에 뭐 짧은 시간에 <laughs> 너무 제가 스킵한 부분이 많아서 좀 죄송스럽긴 하지만 스마트시티가 앞으로도 계속 그 관심과 그리고 참여, 협력 속에서 잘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